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제발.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잠시만요, 얘기하고 있어 남보형이랑. 아니 오늘 그 덴모가 코로나라서 아마 못할 것 같다고 하는데 내가 들어가면 벨붕이 아닐까? 차라리 나를 빼고 하는 게 재밌지 않을까. 그러니까 밸런스 맞아야 재밌긴 한데. 아니 뭘 고스트까지 봤어! 어떡해. 아니 그래도 아 오케이 Sheriff. 그러면은 Sheriff 손 좀 풀어볼까? 잠깐만 한 서브에서 해야 되잖아. Sheriff 손 좀 풀어야겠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 죽기 전에
야 오늘 근데 aim fucking aim monster까지는 아닌데? 이 거리가?
잡았어.
아 오늘 약간 귀여운데 그냥? 어디가? 이거 오늘 내전 때 하면은 나 다시 정지당하겠지? 슬슬 모인다고?
그럼 오늘 덴모는 아파서 빠졌으니까 두 명밖에 없네?
덴모는 근데 빠진 거 아님?
맞지. 맞지.
근데 그 투표할 게 있어. 재용이 형이 버니버니도 그냥 총 쓰게 하라 했거든. 어떻게 생각해 다들?
뭐 쟤가 뭐 권총을 써. 권총 쓰면 아 4등 하겠다 남봉위.
진짜 괜찮겠어?
총 쓰게 하고 저 버니 팀에 붙여주실 수 있나요?
나도 버니 팀 가고 싶은데.
버니야 그건 있어. 너가 요원을 같은 걸 해라.
그러니까 약간 연막이나 이런 거?
나는 PTSD 있음.
아 진짜 밴달 쓰면은
아니 실프님.
네.
솔직히 저 선전빨 아닙니까? 실프님이 먼저 했으면 버니버니 위치에
선전빨 같은 게 있긴 한데 버니는 솔직히 느낌 있긴 함.
재용이 형.
어?
형이 버니 맞상대 하기로 했다.
아 그건 아니지. 아, 일단
왜 그래?
아 일단 해 알았어.
아 님들 근데 지금 모르는 게 있는데 지금 이게 1등이 630점이잖아. 근데 나 지금 690점이거든? 아시아 서버? 그럼 한국 1등은 뛰어넘은 사람인데 지금 나 너무 내려치기 당하는데 이거? 한번 패줘야겠다. 인정?
멤버 짜줘 빨리.
재용이 형이랑 버니 알아서 들어가고 도현아 너가 맞상대 할 거야? 버니?
아 근데 도현이 수준으로 안 돼.
쏙 들어갔네 그냥.
재용이 형이 먼저 뽑으면 될 듯.
나 근데 엔트리 해?
버니야 너는 그 세이지 하라고. 세이지.
나 세이지 하라고?
아니, 한번 해봐.
버니님이 여기서 진심을 안 다하면 상대 무시하는 거예요.
그래.
그냥 뭐든 해라. 니 제일 잘하는 거 해봐.
<laughs> 그러면 스타트 할게요.
여기서
오케이.
예.
3차에 그 뭐 있다.
끝나왔다.
아 뒤에 왔어. 뒤 나왔어.
그냥 다시 짜. 멤버 개 못하네.
봤어.
아 이제 진짜 시작이야.
아 이제 진짜 시작하자 이제. 러쉬 갈까 그냥? 저 러쉬 약할 것 같은데. 지금 가야 돼 go. 연막.
됐어. 현재 네온.
셔틀 셔틀 nice.
이거 찾으러 가야겠다. Nice.
Nice.
오. 그래서 이거 B main 하나 땀. 기다 기다.
확인.
한 번 더 가린다.
Nice. 눈 까줄까 여기?
CT 왔어요. CT 왔어.
다운. 가자 나가자. 잡자.
아, 오른쪽에 보자.
하나, 하나, 이거 뽕님이 먼저 싸워주고 체임버가 나중에 나와야 될 듯.
있었다, 방금.
Nice.
Nice.
마켓 하나 마켓.
시장.
마켓 하나 더. 마켓 Last 마켓.
시장 한 번 더, 시장 한 번 더.
내려갔다.
나왔다는데? 뿌가 여기 왼쪽.
없는데?
오.
Nice.
이거 숏에 연막 갔는데 이거 나와 있는 것 같아.
누가 던져놨어?
다운.
Nice.
다운.
Nice.
Heaven 나온다.
연막 안에 못 들어옴.
Nice. 좀만 보면 돼.
오.
Nice.
<laughs> 도현이 형 귀여운데?
근데 갑자기 말이 없어졌는데?
나옴.
아 이거 나 총 쓰면 안 된다니까 진짜? 약간 나 지금 그거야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아니야, 이럴 때는 일단 한 번은 해야 돼.
아, 한 번은 아 근데 그건 맞다.
그래, 한 번은 보여줘야 되는 거야.
우리 이거 A 러쉬 가도 될 듯. 바로 go. 바로 앞에 스카이.
상대 망상 쳐줄게.
바로 앞에 가자. 다운. 숏이겠다.
쇼 조심.
Nice.
Nice.
이거 내가 볼 때 수비가 훨씬 편할 거야.
쇼 조심.
숏 빠르다. 빠져도 돼.
좀 같이 온다, 이거.
쇼 3명, 쇼 3명. 늑대 빠졌고.
나 이거 뒤 숨어 있음.
사이트인.
어, 뭐야 메인.
사이트인 둘.
사이트 사이트.
잡았고.
Nice.
잡았어?
인포.
Nice.
잡았어? 여기 여기 여기.
Nice. Shit.
아누.
나 있어야겠다.
A main 셋 사운드 발 셋.
돌린다 돌린다.
Mid.
High mid 둘. High mid 둘.
맛있겠다.
이거 여기 있겠다. 잠깐만.
와.
Nice.
미친 새끼다 진짜.
나 이따가 남봉한테 카톡 오겠는데.
망상 한번 치 메인으로.
Nice.
어디야?
하나 남은 메인 들어왔음.
아, 못 잡았다.
CT 아웃. 나갔어 CT.
못 나오게만 해볼래?
야, 버니야, 너 역겹구나.
미쳤다.
스킨 줄까? 아니 근데 미안한데 나 이거 안 쓰긴 해.
아니 왜 가이안 안 써?
어? 나 이거 안 좋은 기억이.
Nice. B main.
B main.
B main 가릴게. B main 가렸어.
오케이.
둘로 분리되었어.
빠진다.
있다. 분노 멀었음. 한 번 더.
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여기 안에.
Good.
Nice.
GG.
GG.
그지. 아 근데 도현이는 근데 좀 사태가 심각하네. 너 혹시 엔트리 칼픽했어 혹시?
난 굳이 힘 조절 안 해도 되나?
스모크하라고 스모크 도현아.
힘 많이 났지 나 힘 조절한 거.
그래 도현이 형 연막이나 쓰자 이거.
보고.
Go go?
아니 이제 아니 뭐 누가 보면 뭐 1대 13으로 이기셨어?
아 이 팀 이대로?
할만해 할만해 할만하긴 해. 그 레이즈 빼고 하자.
내가 연막
레이즈 빼고요. 그 수류탄이 사기야.
너 지금 이것만 일반 시간 넘게 했는데 너 그 주책 꺼내면 어떡하냐?
아니 아까 괜찮다며 다 헤헤헤 이랬는데.
레이즈 건 좀 약간 추하긴 했어.
레이즈만 빼면 돼, 레이즈만.
아니 버니야 내가 세이지 하랬지.
그 버니 연막 시키자 그냥.
아 나 브림스톤 할게 그러면.
저희가 내려가겠습니다 수비팀.
네.
오케이 갑니다.
네.